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폭싹 속았수다는 전세계 드라마의 기준을 새로 만들었다라고 극찬하는 영국 가디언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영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라는 말이 어울리는 드라마입니다. 드라마가 종영된 지 2주가 지났지만 이 드라마의 인기와 화제성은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미 오징어 게임과 더 글로리의 연속 화제성 1위 기록을 깨고 있으며 배우 화제성에서 1위와 2위인 아이유와 박보검의 연속 1위 신기록도 계속 경신 중입니다. 국제적으로는 NETFLIX 주간 순위로 총 시청시간 8,970만 시간으로 1위, 누적 시청시간 총 3억 1,660만 시청시간으로 전세계 역대 10위 안에 드는 시청시간을 기록 중입니다. 세계 유수의 언론들에서 이 드라마의 리뷰를 계속해서 쏟아내고 있는데 지금부터 영국 가디언 리뷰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귤은 보통 달콤하고 살짝 시큼하며 은은한 쓴맛이 납니다. 이 드라마는 평범한 사람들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담아내려고 노력합니다. 인생은 기복이 심하고 때로는 풍요로울 때도 있지만 때로는 큰 문제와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상황들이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반응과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들, 즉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과의 관계입니다. 제 오빠가 인생은 바로 이런 거야 라고 말했듯이 이 드라마는 80년 동안 세 여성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할머니, 어머니, 딸, 그리고 손주가 나타나기까지 주로 이 애순이라는 인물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녀의 삶은 고난으로 가득하지만 어린 시절부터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행운입니다. 또한 자신만의 방식으로 자신을 사랑해준 어머니가 있어서 행운입니다. 마을 사람들도 각자의 방식으로 힘든 시기에 그녀를 도왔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변화할 수 있는 다양한 인간 캐릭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다정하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결국에는 각자의 방식으로 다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들은 애순을 각자의 방식으로 돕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애순과 관식의 캐릭터입니다. 삶이 힘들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강인한지 그들의 사랑은 어려움 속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그들은 서로를 변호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기에 여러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각자의 힘으로 행동합니다. 사람들이 그들을 존중하고 돕게 만드는 그들의 캐릭터, 특히 관식의 친절은 훗날 반드시 그에게 보답을 줍니다. 이는 어떤 상황에서도 은혜를 베풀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가르쳐줍니다.
그들의 친절한 행동은 심지어 미래의 그들의 딸을 구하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는 카르마가 작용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하는 나쁜 일 때문에 불행해지고 평화롭지 못합니다. 반면 친절한 사람들은 항상 존경받고 특히 가족에게 좋은 대우를 받습니다. 이 드라마는 또한 가족관계의 역동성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친절한 행동조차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가족 간에도 많은 오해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상처가 되더라도 솔직하게 소통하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소통하지 않으면 마음속에 묻어두는 문제만 남게 되니까요. 이 드라마에는 불필요한 요소가 전혀 없고 모든 에피소드와 장면이 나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 드라마는 시대마다 어려움이 다르고 자라온 환경, 교육 수준, 가족의 기대 등 다양한 이유로 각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교훈을 보여줍니다. 정말 볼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한국 드라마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작가님들께 찬사를 보냅니다. 다음은 폭싹 속았수다에 열광하는 최신 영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드라마가 마음에 들었던 점은 현실감이 있었다는 점이에요. 하룻밤 사이에 엄청난 부자가 된 사람은 없지만 애순과 관식의 이야기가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이 시작해서 배를 소유하고 집을 짓고 결국 성공적인 사업을 하게 된 이야기를 보는 것은 이상하게도 위안이 됩니다. 우리는 그들이 자녀들의 삶을 어떻게 향상시키는지 비록 삶의 부침에 면역되지는 않았지만 애순과 관식의 희생이 그들의 가족의 미래 세대가 잘 살 수 있게 해주었다는 것을 봅니다. 나는 8번 울었다. 아이유가 명작을 너무 많이 만드네요. 인생 최고의 드라마인 것 같아요. 계속 울고 있어요. 더 나은 가족은 없어요. 관계와 삶의 굴곡이 묘사된 이 드라마, 관식 같은 남편이나 아버지가 있는 사람에게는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아버지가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그도 인간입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이 드라마를 볼 수 있게 해주신 NETFLIX에 감사드립니다. 올해의 드라마에 동의합니다. 평생 알고 지냈던 것처럼 훌륭하게 일러스트가 그려진 두 인물에게서 영혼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끼며 다음 순간에 울고 웃는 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 다정함, 사랑, 성실함, 충성심은 영혼의 부요, 그것 없이는 행복할 수 없다. 내 영혼에 들어와 이렇게 위로해주는 드라마를 본 건 처음이다.
나는 내 삶에 대해 많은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전쟁도 모르고 배고픔도 모르고 어리석었어요. 나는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끝까지 잘 살아봐요. 우리가 산다면 이겨낼 것입니다. 이 작품은 같은 감독의 나의 아저씨와 함께 올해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일 뿐만 아니라 역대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내 의견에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것은 나의 겸손한 의견입니다. 현재까지 최고의 K드라마입니다. 매우 현실적입니다. 매우 전통적이고 맥락적으로 한국적인 쇼임에도 불구하고 이 쇼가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 정말 놀랍습니다. 이것은 단지 작가가 인간의 연민과 공감의 보편적인 방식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 보여줄 뿐이며 폭력과 유혈의 극단적인 장면이 세상 반대편에 도달하는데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역대 최고의 시리즈 폭싹 속았수다. 모든 디테일이 담긴 완벽한 드라마, 모든 배우와 캐릭터가 훌륭해요. 역대 최고의 출연진과 제작진, 그리고 최고의 작가. 저는 눈물의 여왕을 위해 전혀 울지 않았지만 이 드라마 매회마다 울었고 점점 더 보고 싶어졌습니다. 이것은 올해의 드라마, 음악, 배우, 스토리입니다. 60년대를 그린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긴장하게 만들고 너무 감미롭고 감동적인 드라마입니다. 너무나 공감할 수 있고 그게 가장 좋은 부분이에요. 이 드라마를 정말 극복할 수 없어요. 부모의 희생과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한 감동적인 헌정이자 가슴 뭉클한 이야기, 마음을 울리고 영원토록 울려 퍼질 대서사시. 지금의 저는 부모님의 희생, 그 깊은 고통, 그리고 미소 뒤에 숨겨진 고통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거나 인생의 그 지점에 도달하면 그 모든 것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아, 그럼 언제쯤 울음을 그칠까? 3화밖에 안 봤는데 뭐야? 아마도 당신의 눈물은 마지막에서 완전히 그칠 것입니다. 드라마를 보는 내내 울었어요. 작가님 정말 대단하세요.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눈물과 가슴 아픈 감동을 선사하는 최고의 드라마를 만들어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감정을 낭비하지 않았지만 결국 저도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임상준 작가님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 이걸 끝냈어. 눈과 얼굴이 다 부어있지만 후회는 없어.
이런 걸작을 또 만들려면 수십 년이 걸릴지도 몰라요. 매 에피소드마다 눈물이 나고 마음은 항상 두 사람 다 잘할 수 있다고 말해요. 두 사람은 모든 면에서 훌륭했어요. 최고의 아이들, 최고의 커플, 최고의 부모, 조부모, 그리고 가장 친절한 사람들. 현실 세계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캐스팅부터 대본, 연기, 스토리텔링까지 모든 게 완벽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자막 제작진에게 감사를 표하고 싶어요. 좋은 번역 없이는 한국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들은 의미 있는 대사들을 온전히 이해하고 감상할 수 없을 거예요. 이 드라마 제작에 참여한 모든 분들이 다가오는 백상예술대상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바랍니다. 드라마를 보고 이렇게 많이 울어본 적이 없어요. 방금 마지막 두 화를 봤는데 세상에 이거 걸작이에요. 글쎄 나는 이걸 절대 회복할 수 없을 거야. 엄청난 시청률에 기대가 컸지만 어떻게든 기대를 뛰어넘었어요. 어젯밤에 한꺼번에 다 봤는데 눈물이 너무 많이 나서 눈이 부어올랐어요. 매 회차마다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표정 연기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그리고 정말 완벽하게 소화해냈어요. 와, 이 드라마만큼 완벽하게 만들어지는 건 없을 거예요. 여러분 꼭 응원해 주세요. 오늘 아침 드라마를 보고 완전히 무너졌어요. 영혼의 양식을 주는 드라마예요. 눈물도 많이 흘렸지만 등장인물들의 연기도 좋았고요. 인생에서 수많은 사람을 잃고도 70세가 된 지금도 여전히 친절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애순의 강인함은 정말 감동적이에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영국은 이 드라마가 출시 이후 단 한 번도 탑10 순위에 들지 않았지만 이 드라마의 리뷰와 반응을 보면 이 드라마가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누차 이야기하지만 과거처럼 총 시청 시간으로 순위를 정했다면 이 드라마는 북미와 유럽에서 탑10 순위에 충분히 들 수 있습니다. 결국 국산 글로벌 OTT가 등장해서 우리나라 드라마들이 정당한 순위를 받고 인기가 과소평가되지 않기만을 바랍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